오늘 살펴볼 내용. 약수와 배수.
자, 준비됐나요?
네.
<laughs> 자, 준비, 시작.
안녕하세요. 수학을 쉽고 재미있게 풀어주는 남자 수풀남TV입니다.
네.
이번 강의는 5학년 1학기 2단원 약수와 배수 문제풀이를 하는 날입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최대 공약수가 5이고 합이 100인 두 수 순서상 가, 나는 모두 몇 쌍인가? 단
잠시만요. 엄마 문제를 아직 못 읽었어요.
가가 나보다 크다.
최대 공약수가 5고 합이 100인. 네네.
네. 자, 그러면 가를
이거 너무 어려운데 나는 응용 문제부터?
5 곱하기 A라고 하고
아, 그렇게 놓고 나는
나를 5 곱하기 B라고 하면 5 곱하기 A 더하기 5 곱하기 B가 100이죠.
네.
합이 100이니까.
그런 거죠. 그런 거죠.
그러면 이것을 나중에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네.
저번에 분배 법칙 알려줬죠.
맞아요.
5A, 5B.
그때 곱셈과 나눗셈 설명해 줄 때 분배 법칙 알려줬었어요.
네.
우리 수풀남이. 다 계획이 있었군요.
네. 그러면 A 더하기 B가 20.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최대 공약수가 5라는 조건 이제 이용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일단 21 순서쌍을 써볼게요.
최대 공약수가 5. 네. 네.
1과 19, 2와 18, 3과 17, 4와 16, 어휴, 16, 5와 15, 6과 14, 7과 13, 8과 12, 9, 11, 10, 10.
네. 네. 5와 15. 네. 6과 14. 네. 8과 2. 그렇죠.
저렇게 되겠죠?
네.
그런데 최대 공약수가 5여야 되니까 두 수는 서로 소여야겠죠?
잠깐, 최대 공약수가 5려면 두 수는 서로 소여야 되죠.
네, 두 수는 서로 소여야 되죠. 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성립하는 것만 찾는 거예요.
네, 그래서 네, 답은 4쌍이 됩니다.
아, 서로 소인 것만. 네네. 끝이에요?
네.
아, 그렇군요. 네네. 그 기본 개념 알면 할 수 있는 문제네요. 아까 설명해줬던.
네.
그죠? 네, 잘 이해됐습니다.
자, 그러면 심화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네.
세수 가나다에 대하여 가와 나의 최대 공약수는 6, 최소 공배수는 84이고 나와 다의 곱은 210이다. 최소 가나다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죠?
아, 네. 조건도 있네요.
네.
가가 나보다 작아야 해요.
네.
네.
자, 그러면 식으로 써봅시다, 문제를.
네네.
자, 가는
네.
6 곱하기 A라고 하고,
최대 공약수가 6이니까.
네, 나는 6 곱하기 B인데 A와 B는 서로소.
네. 네.
응, 서로소. 자, 이렇게 되고 최소 공배수가 84여야 되죠.
네. 네.
그러면 A 곱하기 B가 뭐가 되어야 될까요? 14가 되어야 되죠.
어, 그건 왜 그래요?
왜냐면 최소 공배수는 6 곱하기 A 곱하기 B인데 그게 84니까.
네네. 아, 네네네.
자, 그리고 나 곱하기 다. 그러니까 6 곱하기 B 곱하기 다가 210이에요. 그죠?
나와 다의 곱은 210이다. 지금 이걸 이용하는 거죠?
이만큼이 나니까. 네.
네네.
그러면 6으로 나눠주면 B 곱하기 다가 35여야 돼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런데 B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그렇죠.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B가 14와 35의 공약수가 되어야 되죠.
네. 아, 그 개념 설명에서 했던 그 관계를 알면 되는 거구나.
네. 그러면 B는 1 또는 7이죠.
네. 네. 아, 그렇죠. 네네.
그럼 해보는 거예요. 첫 번째, B가 1일 때는
네. 네. 네.
A가 14니까
네.
여기서 가는 84고
그렇게 되죠.
B가 1이니까 나가 6 이렇게 되죠.
어, 그러네요. B가 1일 때, 그죠?
그럼 다는 35가 돼요.
다는 35. 어, 그렇죠.
그죠?
네네.
자, 그럼 이거 만족하는지 볼게요.
네.
가와 나의 최대 공약수가 6 맞고 최소 공배수는 84 맞고 나와 다의 곱이 210.
네. 네. 나와 다의 곱이 6, 5, 30, 6, 3, 210.
네, 맞죠?
어, 맞네요.
그런데 안 돼요, 이건.
왜요? 아, 가가 더 작아야 되는구나.
네.
그러면 B가 1 또는 7인데 B가 1인 경우는 그러면 성립이 안 되네요.
네.
아, 그럼 B가 7인 경우는 해보나 마나 되겠네요.
네. 자, 그러면 옆에 자리가 없으니까 한번 여기다 해볼게요.
네, 그래도 한번 해봐 주세요. 네. 네.
두 번째, B가 7이면, 아이고, B가 7이면
네. 네. 네.
A는 2고, 그러면 가는 12가 되죠?
네. 어, 네. 문제 조건 이용하는 거죠.
네.
네.
B가 7이고, 그러면 나가 42가 되죠.
네. B가 7이면 나가
왜냐하면 6 곱하기 B니까.
아, 그렇죠.
그 다음에 다는 5가 되겠죠.
네네.
곱이 210이어야 되니까.
네. 어디를 보고 <laughs> 푸는지 말 좀 해줘요, 엄마.
곱이 210이어야 되니까.
네. 아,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자, 그럼 만족하는지 볼게요. 최대 공약수는 6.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최소 공배수는 84.
네.
맞아요.
84. 네네.
나와 다의 곱은 210 맞죠? 그 다음에 네, 가가 나보다 작죠?
나와 다의 곱은 210. 아, 맞네요. 네.
그러므로 답은 이것이 됩니다.
아, 네.
쭉.
아, 가나다를 구하라고 했죠.
네.
네. 진짜 좀 어렵네요. 그리고 그 개념 설명, 우리 수풀남이 해준 개념 설명을 충분히 잘 이해하면 풀 수 있는 문제네요.
네. 네.
그죠? 이게 다 계획되어 있었군요, 이 문제가.
그러면 경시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건 성대경시 정답률 2.8%예요.
2.8%. 와, 어려운 문제였군요.
네.
네.
다음을 모두 만족시키는 네 자리 수는 모두 몇 개입니까?
네.
9의 배수이다.
네.
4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이다.
네.
자리 숫자 중 짝수가 한 개이고 각 자리 숫자는 0이 아닌 서로 다른 수이다.
네. 아, 와, 이 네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하는 네 자릿수가 하나가 아니고 또 여러 개라는 거죠?
네.
그걸 다 구하라고?
네.
와, 어렵네요.
자, 그러면 4번에 의하여
네. 네. 4번 조건에 의하여.
자,
네.
각 자리 숫자의 합은
네.
자, 의 합이 10 이상이고
네.
30 이하가 돼요.
그건 왜 그렇죠?
왜냐면 0이 아닌 서로 다른 수이면 가장 작아야 1, 2, 3, 4죠.
네. 서로 다른 수? 가장 작은 네 자릿수는 1, 2, 3, 4.
네. 그래서 더하면 10 이상이고 가장 큰 건 6, 7, 8, 9니까 더해서 30이 돼요.
그렇겠죠? 네. 아, <laughs> 그러네.
그런데 1번에 의하여
네네. 네. 네.
아이고, 각 자리 숫자의 합은
네.
합은 9의 배수가 돼요.
그렇죠. 네.
9의 배수가 되는데
네.
글씨는 이상하지만
각 자리 숫자의 합이 9의 배수예요?
네.
이 네 자리 수가 9의 배수라고 했는데, 아, 이건 뭐 9의 배수 판정법?
네.
뭐 이런 거예요?
네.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 여기서 각 자리 숫자의 합은
네네. 네. 네. 네.
3번에 의하여
네.
27이에요.
어?
왜냐면 18은 왜 안 되냐면 짝수가 하나고 홀수가 그럼 3개란 말이죠.
왜요? 네. 아, 네네.
홀 더하기 홀 더하기 홀을 하면 홀수죠.
그렇죠.
그 다음에 짝수를 더하니까 홀수가 돼야 되니까 27이에요.
네네.
우와! <laughs> 당신 이해됐어요? 어, 그러네. 와, 이거, 와, 조건이 되게 심플한 것 같은데 되게 많은 뜻을 저기 내포하고 있구나.
네.
많은 걸 알 수 있네.
자, 그러면 일단 짝수가
네, 네.
8일 경우는 홀수 3개의 합이 19가 돼야 되죠.
홀수 3개의 합이 19. 그렇죠.
네.
왜냐하면 총 27인데 8 빼고 나면 19가 남는데, 네.
네. 그럼 3 더하기 7 더하기 9가 돼요.
그렇죠. 그 홀수 3개의 합이, 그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짝수가
네, 네. 어차피 네 자리 중에서 짝수는 한 개라고 했으니까 만약 6이라고 하면 6이면 21이 돼야 되겠네요.
네. 6이면 합이 21이어야 되니까 5 더하기 7 더하기 9죠.
네. 아, 그러네요. 네네.
근데 짝수가
네.
4와 2면
네.
만족하는 게 없어요.
만약에 4면 23이니까 더해서 홀수끼리 더해서 아, 그러면 안 되는군요.
23이 되니까 없어요. 7, 7, 9가 돼야 되는데 겹치니까 2도 25면은 9 더하기 9 더하기 7에서 안 돼요.
2도 마찬가지로 25가 돼야 되는데 9 더하기 아, 그러네요. 네네.
자, 그럼 이 두 가지 갖고 한번 해볼 건데 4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이죠.
네. 4로 나누면 나머지 1. 그렇죠.
자, 그러면 이것을 이용하여 첫 번째, 두 번째라고 하면 자, 첫 번째 경우 8과 3과 7과 9 이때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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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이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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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에 오는 숫자는 홀수여야 되죠. 왜냐면 4의 배수 판정법이 끝 두 자릿수가 4의 배수여야 되는데 나머지가 1이니까 홀수여야 되죠.
네. 아. 아, 네네네.
그러면 3이 없으니까 7, 9 두 가지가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남은 거 두 가지니까 네 가지죠.
네. 네. 네, 네 가지. 네.
그 다음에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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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일 경우 그럼 얘는 앞자리 수가 얘도 홀수여야 되네요.
네. 네. 사회배수 판정법 생각해서 하는 거죠.
네.
네.
그러면 2 곱하기 2에서 얘도 4예요.
음.
그 다음에 이번엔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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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을 해볼 건데 이런 경우는 없죠.
네. 네.
왜냐면 4로 했으니까 4의 배수는 1의 자릿수가 0, 2, 4, 8인데 1 더하면 홀수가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없죠.
네. 아, 그러네요. 말이 안 되네요.
네.
끝자리가 8이 되면 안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9를 해볼게요. 그럼 얘도 네, 마찬가지가 아니라 얘는 짝수여야 되네요.
네. 9는 가능하겠네요. 그죠? 네.
앞자리수가.
네. 이게 조건 2번을 생각했을 때.
네.
아, 네네.
그럼 앞자리수가 짝수여야 되니까 짝수는 하나밖에 없죠.
하나밖에 없죠.
그럼 여긴 8이 될 수밖에 없고 두 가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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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앞에 네 가지, 네 가지도 다 가지수를 좀 가지라고 써주세요.
네. 네.
네 가지. 그 다음에 여기도 네 가지.
그럼 여긴 총 10가지죠?
네.
10가지.
아, 네네.
자, 그 다음에 그럼 두 번째로 해볼게요.
네.
자리가 없으니까 여기다가.
네. 네.
두 번째는 6, 5, 7, 9.
6, 5, 7, 9, 5, 6, 7, 9. 네, 6, 5, 7, 9.
네.
네.
<laughs> 5, 6, 7, 9.
<laughs> 네.
자, 그러면 네모, 네모, 네모 하고 5가 될 수가 있어요.
네. 뒤에다가 5가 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앞자리 숫자는 짝수여야 될까요? 홀수여야 될까요?
앞자리 숫자는 바로바로 우리 수풀남의 강의를 잘 들었다면 엄마가 맞춰야 정상인데요.
네. 네.
짝수가 돼야 되겠죠.
네, 맞아요.
네.
그럼 두 가지.
그죠? 왜냐면 짝수는 8 하나밖에 없고, 아, 6 하나밖에 없고, 나머지에 올 수 있는 게 두 가지 경우가 있으니까.
네. 6 하나, 6.
그죠?
네.
아, 6 하나 넣고 나서 7, 9 오거나 9, 7 오거나 이렇게 되니까 총 두 가지 경우가 있다는 거죠.
네.
맞나요? 짝수가 오는 거 맞죠?
네, 맞아요.
네네.
그 다음에 네모, 네모, 네모.
네.
6은 안 되죠? 아까 같은 원리로.
그렇죠. 네.
7. 이 경우는 앞자리 수가 홀수여야 되니까 2 곱하기
네. 네. 홀수여야 되니까 2 곱하기 2에서 4가지.
2를 해서 4예요. 그 다음에 네모, 네모, 네모 9이면 앞자리 수가
네. 네.
짝수여야 되네요, 얘는.
아, 그렇겠죠?
그러면 6밖에 올 수가 없죠, 이 앞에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나머지 5, 7을 배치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두 가지예요.
나머지는 네, 또 두 가지.
자, 그러면 얘는 총 2 더하기 4 더하기 2에서 8이 되죠.
8가지네요. 네.
답이 나왔습니다.
아, 끝났어요?
그러므로 10 더하기 8 해서 18개가 답이 됩니다.
아, 아, 그 숫자 자체를 구하는 게 아니라 그 몇 가지인지 물어봤으니까 우리가 배치하는 그 가지수를 생각하면 되는 거네요.
네. 네.
와, 이거 진짜 생각보다 되게 많은 걸 알아요.
네, 맞아요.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와, 대단하네요. 우리 수풀남 맞췄어요, 이거?
네, 처음에 다 써보다가 뭔가 이상해가지고.
어. <laughs> 아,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런 좀 방법을 생각해서 했군요.
네, 이렇게 했어요.
와, 그렇군요. 너무 대단하네요. 이건 문제 많이 어려웠네요, 진짜.
네.
네, 그래도 이해는 잘 됐어요. 네.
이렇게 해서 5학년 1학기 2단원 약수와 배수 모든 강의를 마칩니다.
네. 네.
안녕.
알겠습니다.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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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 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저기요? <laughs>
너와 나의 입술이 점점 느껴지는 이 순간 속에 뜨거운 공기 온몸에 전율이 와. 이제 너와 내가 써내릴 story. I don't know why 나도 모르게 또 빠져들어가. I don't know why 지금 이 순간 멈출 수 없는 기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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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ake me feel so high 미치겠어. 날 멈출 수 없어. You make me feel so high. I'm so crazy. 너와 나를 본 순간 막 끌려요 날 당겨서 baby. So energetic. 오늘 밤 둘이 out of control. Yeah. I feel so energetic. 심장이 멈추는 그 순간까지 너를 지켜줄게. 사라지지 않게. 한순간의 작은 약속들은 아냐. 이제 말해 내게 baby. You tell me what to do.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꾹꾹!